민주당에서 누군가가 대통령이 되어가지고 그대로 해줬으면 좋겠어요. 야당의 국힘당의 대통령 후보가 됐던 사람들의 모든 생활을 탈탈 털어서, 우리 시장님 같으면 관용차 사용 내역이라든가 법인카드 사용 실적이라든가 싹 다 뒤져서 나중에 무죄가 나건 유죄가 나건 상관없이 기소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기소해서 일주일에 세 번, 네 번씩 법정에 출입하게 만들고, 그리고 그 사람을 향해서 저거 봐, 저 사람은 사법 리스크가 있어.
유시민 작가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포인트가 무죄 추정의 원칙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, 감히. 싹 다 털어서 흔들면은 어? 저희 사법 리스크라고 갖다 씌우고 어? 억울하다 이거잖아요. 무죄 추정해야 된다는 얘기잖아요. 그러면서 지금 민주당 것들이 쓰는 언어들의 대부분은 이제 내란범, 뭐 내란 공모죄, 내란 선동죄, 일반 국민들까지 싹 다 털어가지고 내란의 아니 공범으로 아예 유죄 확정하고 있지 않습니까?
어, 법인카드로 탈탈 털어서 일주일에 서너 번씩 재판받는다고 했는데 법인카드로 탈탈 털었는데 법인카드로 백팔십여 차례 수색한 거 맞습니다. 그런데 백팔십여 수색한 것은 바로 법인카드를 그 많은 곳에서 긁었기 때문이죠.
세 군데서 처먹었으면 세 개 털었을 거 아닙니까?
한호각에. 네.
얼마나 처먹은겨.
많이 처먹어서 이렇게 한 것이고요. 그리고 법인카드로는 현재 재판을 안 받고 있습니다. 법인카드는 이제 아직 시작도 안 했어요.
민주당 사람들이 진짜 웃긴 게 지금 윤석열 가지고 어, 체포 사유, 구속 사유로 뭐냐면은 조사받으러 안 왔다는 거죠. 이 이재명 같은 경우는요, 두 군데가 있는데 하나가 저거예요. 법카 관련해서 수사받으러 왔는데 안 갔어요.
안 갔죠.
안 가서 말았습니다, 그냥.
네. 그리고 관련해서 이재명 대표의 자택과 이재명 대표의 휴대폰 단 한 번도 압수수색 안 당했습니다.
한 번도 턴 적이 없습니다.
한 번 턴 적이 없어요.
예.